청자켓 하고 그 다음에 한 분 뭐였죠? 보급병.
예?
그리고 저 우리 셋은 마음 놓고 타자. 다섯 명한테. 오케이?
예.
좀 한다는 사람으로 모았으니까 타도 돼.
여비야.
컨테이너 오른쪽.
오케이.
맞다. 누구지?
호에.
Back to the base.
어?
아, 야, 뭐야 도대체.
저거, 저거 스티라로 갈까?
컨셉이야?
어디, 어디서 쏜 거예요 저거? flare 근처 같은데?
Flare 쐈다고?
갈까요, 저거?
Flare 쐈어. 어, 쐈어.
누가 flare 쐈어.
그래, 쐈, 쐈.
가까워요, 가까워.
가실 거예요?
아, 근데 저거 총인데 차는 아니고? 그러니까 파밍이에요, 파밍.
오, 근데 힘드네.
차면 먹으러 가는데.
파밍합시다.
음.
풍형 게임 길게 하고 싶으시면 안 가는 게 나을
저 안 갈래요.
맞아 맞아.
야, 임마. 야, 차를 먹어야지 무슨 길게 할 생각을 하고 있어, 이 녀석들이 이거. 씨. 아니, 차를 먹으라고 차. 유해자 안 유해자 없으면 그만해. 꺼.
우리 우리 방탄차 먹으러 와야 돼. 방탄차.
웃긴 녀석들이네 이거. 어떻게든 길게 하려고. 카구팔이다, 카구팔.
와베스 와베스.
오, flare 또 나왔어.
어, 형님 형님 여기 카구팔.
어, 저 먹었어요, 카구팔.
오케이.
저 방어구 남으면 말씀 좀 해주세요.
오케이.
헐, 팀.
빨리 파밍해. 강해져야 된다 우리.
엽엽.
어?
어?
또 쐈어.
또 쐈어요.
야, 이쪽 두 개. 저 먼 건가? 바로 여긴데?
오, 왜 이리 많아?
아니요, 이거 좀 조금 멀어요, 조금.
아, 먹었다.
저거
Flare gun 먹었어. 나도 먹었어. 쏠까?
오, 오, 오,
지금 쏠 때 쏴야 우리가 어그로 안 끌리는 건가?
아니, 지금, 지금 쏘면 지금 쏘면 차 차 안 나와요.
네,
아, 근데 차가 없구나. 차가 없네. 근데 우리가
네. 근데 지금 쏘면 또 낄 수도 있어요.
낄 수가 있다고?
쏘려면 이제
차를 먹을 수가 있다고?
컨테이너에 낄 것 같다는 것 같은데.
아, 낄 수 있다고? 컨테이너에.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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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차를 먹어야 돼 일단. 저기 가방 먹어야겠다. 어? 어떻게 올라가지? 뭐합니까 님들?
아, 여덟 명이서 파밍하기 좀 힘드네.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오 Flare gun 두 개.
Flare gun 두 개.
오, 여기,
어,
다리.
좋은데?
어, 어,
여기 중앙에서 쏘는 건 어때요? 어? 형님.
예?
이거 없으시네.
아니 빨리 아니 그냥 빨리 빨리 해. <laughs> 빨리 빨리 파밍해. 뭐 하는 거야? 어?
괜찮습니다. 남는 거 드리는 거예요. 남는 거.
아, 그래요? 어, 총소리.
아!
어디?
탄식은 탄식은 탄식은. 어.
아, 탄식음. <laughs> 아이씨. 야, 유튜브 못 갈 것 같다. 여기 우리 팟.
<laughs> 아, 노노노노.
다들 느낌 오죠?
유바.
예? 이거 못 가. 이렇게 하면 못 간다고.
아니요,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 못 갈 것 같은데.
어, 근데 파밍이
갈 수 있어요.
파밍 파밍 좀 합시다.
어, 여기
뭐 탄식음에다가 하와 뭐야? 뭐 또 또
갑옷이요?
와와.
갑옷 갑옷.
미친.
갑옷. 삼 번 갑옷 삼 번.
후회.
왜 또 남는 거 없어요? 아, 왜 그게 안 나오지?
갑은 뭐야? 어, 팔 배율이다.
갑옷 아무도
하와가 뭐예요? 내 용량이. 나 총 먹어야 되는데.
혹시 뚝배기, 뚝배기 이렙 뚝배기 혹시 어디 있나요? 이렙 뚝?
일뚝도.
이랩도 제 머리 위에 있습니다 지금.
어, 풍형 안 드리나요? 풍형 지금 머리 비어 있으신데.
어?
야, 너무 충성 충성이다.
어, 형님, 저기 저 아, 멀리 계시네.
아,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충성 충성이다.
어.
너무.
맞아 맞아. 너무 충성은 좀 별로야. 적당한 충성해야지. 근데 너무 충성이다 얘기한 사람 누구야 근데?
누구야?
몇 번이야? 참고 좀 하게.
아, 죄송합니다. 아, 청자켓 입고 있습니다.
아, 청자켓이야?
아, 죄송합니다.
이 녀석이 지, 자기 청자켓 입고
저희, 저희,
어, 자기 춥다고 청자켓 달라 할 땐 언제고?
파밍하세요 빨리. 여기 이배율?
좀 강북에 좀 갈까요?
여기 이배율 있어요? 강북에? 오케이. 일단 우리 총 하나 쏴도 될 것 같긴 해.
갈까요?
아, 차 두 대 있는 게 낫겠지?
현재 상황 풍월량의 머리가
잠깐만요. 여기 여기.
여기 뚝배기 있어요.
어디요?
이가 이가
사 번.
뚝배기 먹었어.
저 오 탄 오 탄 조금만 주시면 안 될까요?
냉.
저희 저희 이렇게 놀고 있는데 육십 명 남았어요.
몇 번이죠?
야, 육십 명이다. 이번에 이런 파티로 가능성이 있다는 거? 말도 안 돼.
몇 번이요?
역시.
어, 팔 번님 끊기셨어요.
어?
어? 어? 잘 가요.
아, 저 보급병인데 저분?
어, 저거 파밍해야겠다.
보급병으로 뽑았는데.
들어올 수 있잖아요?
다시 들어올 수 있으니까 죽이진 마. 죽이진 말고. 뭐 갖고 있나 저 사람?
어?
한번 겉으로 겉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제가.
삼렙 가방이라고? 네. 일단 지금 채팅창에 계신가요 보급병님? 뭐 어떻게 된 거야? 안전 끊긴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처리를 해야 돼. 누군가는 처리를 해야 돼.
어?
사배 드실 분 사배.
아, 이 사람 거진데요?
거지야?
사배 저요.
거지면 놔둬요 그냥.
음...
어, 누구지?
거지다. 아, 버려 버려. 이 정도면 그냥 나중에 오게 해.
너무 멋있다.
가자.
풍형 풍형.
뒤 돌아보다 지났나?
월, 월량 와베스 형님.
에?
와베스 와베스 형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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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베스 형님 뒤에.
풍형.
사배 누구야?
뭐야, 또 있어 flare gun?
풍형 이거 삼 이거 삼 레벨 가방.
Flare gun 우리 flare gun.
야, 우리 세 개잖아. 그러면 쌌으면 되는데.
야, 가방.
먹었으면 얘기를 해요. 가방.
가방 먹어.
나도 나도.
주려고 갖고 온 건데.
와, 뭐야 이 녀석들. 좋았다.
사배 사배.
빨리 받쳐라.
여기 좋다.
사배.
뭐요?
뭐야?
지금 지금 해, 보급병님 다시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오케이. 야, 가자 가자. 이거 하나 싸도 될 것 같은데?
Flare gun은 뭐예요?
Flare gun은 필요 없어. 총알 세 개 먹었기 때문에.
Flare gun은 flare gun이지?
뭐라는 거야? 갑시다. 가. 야, 가자 가자. 정신 차려 얘들아. 오십팔 도 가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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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북 갈까? 강북? 강북에 한, 한 사냥하러 갈까? 산 사냥?
그 물에 떨어지면
아니 차를 먹어야 돼 우리 차.
풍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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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이 방향 보고 쏴주세요. 이 방향.
이 방향 보고?
아니 구십 도로 쏴야 돼.
하나 쏠게.
아니,
왜? 이 방향 보고 쏘라며. 아, 왜 이렇게 멀리 가냐? <laughs> 야, 절로 간다. 야, 뭐야? 저 어떻게 된 거야? 저 어떻게 돼?
저거 어떻게 해요?
가야 돼요.
저거 어떻게 와요?
그래요, 저기다.
비행기 와?
저로 가야 돼요.
저렇게 쏘고 본 적이 없어요.
네, 팔십 도에 떨어진 저기다 뿌릴걸요?
저거 어떻게 되는 거야 저거?
너무 먼데?
저기까지 가셔야죠.
와, 뭐 저기까지 간 거야?
네, 저기까지 가야 돼요.
다시 주우러 가야
조심하셔야 돼요.
다시 주울 수 있다는데?
우리 가... 괜찮아요.
살짝 살짝 아래로 했는데 저렇게 떨어져.
우리 랭커 많은데 다
버리는 역시 형은 대단해.
맞아, 나는 청자켓만 하면 되니까.
저거 어떻게 된 거야 저거?
안 죽으면 되니까.
다들 정신 차린다.
지금 칠 탄총 칠 탄총 쓰실 분, 나 오 탄총 필요해.
구십 도로 쏘라니까 사십오 도로 쏘라는 풍형 너무 사랑해.
다들 정신 차린다. 다들 군대 갔다 왔습니까?
아이 아이.
예.
아우, 군대 명사수 출신입니다.
저 의무병 출신.
저 의경 출신입니다.
아, 그래요?
저 의무병 의무병 출신인데
무슨 의무병 출신이야?
이번님, 이번님 혼자 다 먹네.
뭐요?
플레이어 온 곳 안 가세요?
형님, 형님, 고발합니다, 고발.
가야죠.
이, 이번이 의료 키트 먹었어요.
이번이 의료 키트 먹었다고?
형님 지금 갖다 드리려고 지금.
아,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있는데.
아, 그런 거 고발을 그래. 아, 빨리 와, 시끄러. 빨리 파명하고 빨리 와. 빨리 갑시다.
아.
우리 쏜 거 그거 먹으러 가야지 빨리. 주워야 된다는데 다시.
아, 풍형이 선두다.
저기 두 명 옆에 두 명은 뭐야? 오 번, 오 번, 육 번 뭐합니까? 오 번, 육 번.
경찰병입니다. 경찰병. 어, 누구 누구임?
아니야, 우리한테 쐈어. 우리 편이.
와, 나,
오 번, 육 번 우리랑 함께하기 싫어?
불법 소지입니다.
아니, 정찰병입니다.
아니야.
정찰병, 정찰병.
정찰병 맞아요?
정찰병.
아니, 오 번, 육 번 우리 노답이라 생각하고 따로 다니는 것 같은데. 어?
아니, 정찰병.
잠깐만요.
풍형이 아직
우리 애들 다 이거 노답인 것 같으니까 지금 어떻게 둘이서 해보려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아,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요.
빨리 빨리 flare gun 정찰하세요.
해처모도 안 했는데 왜 해쳐 있는 거야?
안개가 왜 사라졌지?
지금 뒤에 약간 노답인 것 같아. 빨리 와, 빨리 와. 우리 이게 지금 합의 안 맞아, 합의. Flare gun 아직도 있어요? 없는 것 같은데?
아니, 비행기가 안 온 거 보니까 안 떨어진 거 같은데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
어, 온다. 뭐 오는데요?
어? 비행기 온다.
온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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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이제 온다,
맞는 건가 저거?
온다고?
소리, 소리.
온다, 온다.
저기 누가 쐈다.
아까 그쪽으로 간다.
총 없으신 분 없죠?
여기라기보단 너무 뭔데?
야! 야!
한번 쏘시면
야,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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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자기장 바꿨습니다.
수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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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수직! 차 차 차 차 차! 아니야? 누구 사람 사람 사람.
백이십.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한 마리 기절.
또 있어 또 있어. 야, 나 이거 두 개 쏠게. 두 개 쏠게요.
말하죠. 예, 알겠습니다.
차 두 개 타야 되니까.
차 두 대, 차 두 대 가자.
다들 자리 잡으세요. 우리 차 지킬 자리 잡으세요.
분명 안에 들어오세요.
일단 여기 맨션 먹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형님.
오케이. 왜 자꾸 엎드리냐고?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거기 거기 거기
거기 거기 거기
거기 거기 저기 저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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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이야?
탄수급, 탄수급.
와, 이 녀석들 정신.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쏜다.
백, 백도.
위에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언덕 언덕 언덕이.
백도 백도.
이 방향 이 방향 이 방향.
잘 쏜다 이 녀석들. 오합지졸 같은데.
어 형님 잘 쏘는데요? 저 옆에 있어야겠다. 나는 담당이 아니야.
아, 우리 풍형님 잘 쏘신다. 역시 아라시의 푸른게.
나 안 쐈어 한 발도.
비행기 왔다, 비행기 왔다.
나 단 한 발도 안 쐈어. 처리해 처리해. 우리 airdrop airdrop 엄청 오더라.
두 마리, 구십오 언덕 위에 두 마리.
언덕이 두 마리래.
잠깐만요.
구십오 언덕 위에 두 마리.
구십오.
네? 아, 붕대 좀 줘.
두 개 떨어지고.
떨어지. 자, 탈 준비해. 만약에.
쟤네 지금 붙고 있습니다, 형님들.
아, 떨어졌다!
이쪽으로
하나 떨어졌어. 차 이쪽으로 돼요, 오 번님. 하나 더 올 때까지. 어, 하나 온다.
네, 일단.
어! 오, 구십삼 쓰러졌어.
어, 저
칠십오 방향, 칠십오 방향 나무 위. 육 번님 칠십오 방향 나무 위.
칠십오.
어, 나무 또 떨어졌다. 차 또 떨어졌어.
차 하나 내가 주스러 갈게. 야, 야, 우리 두 명 쓰러졌어. 누가 또 쏜다.
오 번님 손만 대, 손만 대주세요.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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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여기 멈춰. 지원가, 지원가.
반대편에 쏩니다. 도망 일단 집 안으로 도망가.
저 이백사십 다리 위.
들어와, 들어와. 그냥 차 타고 가게.
이백육십오 바위.
들어와, 들어와. 차 타고 가게.
아, 저기 바위에 있다.
저, 저, 저 치료제 좀 주실 분 없어?
치료제?
구상 있음, 구상 있음.
여기 구상 하나 있다. 여기 집안에 일 층에 구상 놔뒀어.
여기, 여기.
이백사십 다리.
네, 제가 하나 먹을게요.
이백사십 다리. 들어와, 들어와.
저 사람 못 들어온다.
사십 초 남았습니다. 자기장 곧 움직여요.
다리 있어. 우리 이거 차 타고 갈 거야. 다리 어디 쪽에 있어요? 엄마야!
다리 그
다리 중간이랑 다리 오른쪽 건너서 이백칠십오에 바위 뒤에 한 명이랑 저희 육십오 도에 두 명 있고요. 칠십오 도에도 두 명 있어요.
근데 그냥 차 타고 가면 될 것 같은데 방탄이라.
뭐 사람인가? 그냥 차 타고 갑시다. 너무 양각이야. 차 타, 차 타.
어, 차 타고 갑시다 형님들.
두 명 쓰러졌어 하고 바로 차에
차 타, 차 타.
자리가 없잖아.
그거 그 운전석
아니요, 있어, 있어, 자리.
자리 남어, 자리 남어. 오 번.
빨빨빨.
일 호차 고.
타세요, 타세요.
아예 타세요. 먼저 가세요. 가세요.
못 탔어. 타, 타, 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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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토바이 있어, 오토바이 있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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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이게 이게 방탄차구나.
일로, 일로 갔다가 자기장 안으로 돌아갈게요.
방탄인데 옆에는 맞는데 앞에만 앞에만 맞는데. 야, 누가 거기 타라. 아이고.
아, 아니 뭐야?
<laughs> 아니 보조석에 타라고. 보조석에.
아니, 아니, 아니.
거기 위험하니까 보조석에 타라.
이거 이거 조수석이 잘못한 거야. 운전 운전석 아니라.
그 선탑 하시는 분 제대로 하세요.
제가 제가 선탑하고 있었어요.
선탑 선탑자가 잘못했네 이거는.
죄송합니다.
오케이.
네, 지금 형님, 형님, 제가 지금 먼저 가보겠습니다. 사람 없는 곳으로.
예?
먼저 한번 가볼게요. 아무데나 사람 없는 곳.
아, 아무데나 가본다. 아, 가, 가신다는 줄. <laughs> 그만하신다는 줄 알았네. 죽으신 분은 나가셔도 돼요? 네.
<laughs> 개 매정.
이거 연습 게임 아니었습니까, 형님?
아니야.
몇 번 더 하는 거 아니었어요?
이거 한 판이야. <laughs> 어?
왜요?
가자.
쩔.
할 수 있어 이거. 방탄차 먹었어. 한 판이라 생각하고 최선을 다합시다. 어, 이거 잘 달리네 차.
동승했다.
여기 여기 잠깐 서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어, drop drop airdrop. 쌌다.
가까워요, 가까워요.
여기 farming go.
Go go go.
어씨 깜짝이야. 사람 있잖아.
어, 여기 flare gun 있어요.
또 있어?
띠용.
네.
뭐 이렇게 많아?
이번에, 이번에는 저희 총 먹죠.
오케이.
총으로 먹죠.
이거 풍형 드리면 되나요?
아니 아니야. 쏴 쏴 쏴. 지금 쏠까?
지금? 지금 쏴요?
언, 언제 쏴 언제 쏴? 타이밍 맞춰서 쏩시다. 총 먹게. 일 등 해야지.
장전 해둘게요.
아 그냥 쏴. 쟤, 저 저기도 쐈잖아.
예, 알겠습니다.
어, 쏩시다 그냥.
하늘 하늘에 쏘면 되는 거예요?
네. 아 청자켓님 드셨구나.
아니 아니 쏘라 쏘라고 하고 쏘라고 하면 쏘.
아! 각도가
아, 아, 이거
괜찮아. 처음 쏘면 그래 원래. 쟤네 거 나온다 저럼 쟤네 거. 무슨 드래곤볼 소용부 있는 것 같아.
아,
각도가 내가 제일 처음 쐈을 때 각도야. <laughs>
Flare gun 처음 쏴봐가지고.
예, 원래 그래 원래. 이게 각도 완전 직각으로 해야 되더라고요.
혹시 그 에이알 보정기 필요하신 분 한분.
와 진짜 이상하게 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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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니까 다들 준비하세요.
남으면 저 주세요.
몇, 몇 번? 몇 번?
어그로 끌릴 거야.
오 번.
어, 지금 풍형이 끼고 있는 총 앞대가리가 비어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괜찮아. 나 있어 소음기.
그리고 소음기가 있으시다고?
어 저기 뭐 하나 또 떨어지고 있어.
네.
온다 비행기. 야 비행기 왜 두 대 나와?
혹... 네.
어 이거 가볼까요?
아까 저기 쏜 거랑 지금 이쪽으로 오는 게 저희 거 같아요.
야 우리 우리 거 어딨냐? 아 이거 flare gun이 엄청 많이 나오는구나.
보급이다. 저거 보급이 아니에요?
아 그거 보급 아니야 저거 airdrop이야. 저거 총인데 총 없으신 분 드세요.
떨어져요.
가야 돼요. 멀어요.
보자 있으신 분 헬멧이 없어서
멀어요. 가야 돼요.
가야 된다는데?
지금 이백이십 방향에 떨어져요. 이백이십 방향에 떨어져요. 이백이십 방향에. 저거 먹으러 가야 되나?
이백이십.
아 이거 N쪽에 먼저 드세요.
자기장 우리 자기장 이동.
자기장 이동해야 되는데 그냥 피해서 가요.
자기장 이동.
오케이, 그럼 갑시다.
이거 안 먹어 이거? 보급품? 먹고 가야지.
아니 이거 이거 떨어져요. N에 떨어져요. 지금 창고 옆에 떨어져요.
어. 총 없는 사람 먹어. 총 없는 사람.
옆에.
저요.
차는 가져가야지.
똥총이야 너무.
저 하나 가져와요. 청자켓. 저 차 가져가.
아,
아, 내 옆에 타지 말고 차를 가지고 오시라고. 자켓님.
네.
네.
타야 되네.
내 옆에만 있으려고 하지 말고. 그렇지, airdrop 나왔다. 오토바이 소리, 오토바이 소리 나는데?
아,
우리 오토바이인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우리 아니에요. 이쪽으로 오는 거
오토바이 적팀, 오토바이 적팀입니다, 형님.
오케이, 빨리 먹고 와. 빨리 먹었어?
오토바이 갔어요, 갔어요.
탔어?
안 타실 거예요?
타, 먹었어, 먹었어?
죄송해요.
예.
아니요, 아직.
뭐 나왔어?
에미사고랑 에이더블유엠 나왔습니다.
아, 에이더블유엠 끝났다.
좀 남으면 오탄 남나요, 오탄?
선배님, 선배님 타세요.
오탄 누구 없으세요? 아니,
운전해주세요. 나 뒤에.
자, 일단
가자, 가자. 빨리 타고 빨리 빨리.
가자.
눈치껏 해. 오토바이, 오토바이 일 호차 오토바이. 우리 오토바이 쫓아간다. 오토바이가 안내해주세요.
오케이, 오토바이.
오토바이가? 오토바이
이거 원래 두 개씩 나와요.
어, 저기 왼쪽 이백이십.
빨리, 빨리 오토바이 타고 미끼 해주세요. 미끼. 빨리.
미끼.
통영 살게 미끼.
핑 갈게요 그냥.
저분 왜 오토바이 타냐고? 저분 왜 오토바이 타냐면 우리 뒤집어질 것 같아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못 믿어서? 경찰고
삼십삼 명이다.
삼십삼 명.
앞에 조심하시고.
이길 수 있나? 우리 두 명 죽었죠.
가능해요, 가능해.
방금 오른쪽에 뭐 지나갔다고? 뭐?
파밍 상태가 너무.
이게 방탄차구나. 근데 앞에만 방탄이래.
오토바이, 앞에
오토바이다.
오토바이.
담궈?
담궈!
근데 이거 총이
아니야, 벌써 지나갔다. 오른쪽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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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버기. 오른쪽에 버기 있어요?
이 앞에, 이 앞에 조심해야 돼요. 이 앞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파밍을 좀 더 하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사람 파밍하자, 사람 파밍. 잡을 만하면 얘기하세요.
여기 어때요? 여기 어때요?
이거 노핑 너무 안 좋은데?
형님?
뭔 소리지 이거? 이상한 소리 나네.
없, 없으십니까?
뭐야 여기 싸우는 거야?
팔핑 집 어떻습니까 형님?
그것인 듯.
갑시다 이동.
팔핑 팔핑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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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팔핑.
가 가 가 빨리 가.
이게 형을 떠받들어서
아니,
제발
노라지는 건지 아니면 깍두기라서
아,
어, 여기 다시아 있어요. 다시아 하나 서 있는데?
뚫어버립시다.
여기 담궈. 여기 여기 한 한 팀 있다.
여긴가요?
뚫어버려.
아, 소리가 안 나. 총 쏠만 했는데.
왜 안 나오지 이놈들? 쏜다 쏜다.
쏜다 쏜다 쏜다. 우리 미키 미키 나노 쏜다. 미키 나노. 우리 미키 나노 쏜다.
다 뒤집어 놨어요.
오케이. 야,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잡았어? 나이스. 보급병 이 kill nice. 아, 일 kill이구나. 자, clear.
오.
확실히 clear?
Clear.
Nice. 비행기 또 오는데? 오늘 이벤트 map이라 비행기가 많이 나오네.
아니 얘들 왜 이렇게 파밍을 잘해놨냐? 와 뭐야?
오케이, clear.
저 죄송한데 무기 좀만 주실 수 있나요?
어? 뭔 소리야?
여기.
수류탄 아니야?
멀리서 멀리서 카구팔 소리입니다 형님.
아, 오케이.
우리 이동해야 돼요 또.
백육십 방향.
바로 앞으로 가시면
가깝다 가깝다. 그래도 가깝다.
저희 살짝 가야 되거든요. 저희 차 세 개죠. 세 개, 세 대예요, 세 대 이제. 차.
오케이. 살짝 가자. 걸어갈 거예요? 차 타고 갈 거야? 차 타고 가야 돼.
백십, 백십오 방향.
방탄차니까.
백십오 방향 멀리. 저기 있어요.
야야, 총소리.
백육십 방향.
백육십, 백육십.
아, 엠포 쓰기 싫다.
백칠십 좀 있네요. 저희 이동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뛰어, 이제 뛰어다닐까요?
쏜다.
아니면 차?
아니 방 방탄차 있는데 차 타고 차, 방탄차 두 개인데.
차 타고 가요, 차 타고.
오케이, 방탄차. 그럼 세 개 이동합시다.
방탄차. 우리가 유튜브 갈 수 있는 지름길 방탄차.
유하.
오케이.
어, 총 쏜다, 총 쏜다.
또 쏘지?
뭐야, 차 어디 갔어? 계속 갈기는데 이거?
가야 되겠다.
저기 삼백 쪽인 것 같은데 잘 안 보여요.
타, 타, 타. 어, 여기 쏜다.
형은 종군 기자 같아.
우리 차 쏴, 우리 차.
어디 가실?
저 삼백에서 쏴요.
가.
삼백.
근데 삼백으로 가야 돼요. 이거 나눠 타요.
아,
풍형 통신병이라서 총 안 쏘고 보고부터 하는 거지?
왜?
어, 나 혼자 타서 외로워.
그런 거지?
우리 차 없으면 저기.
어, 저, 저, 저,
지금 차 못탄 사람 있어. 지금 차 못탄 사람 있어요. 빨리 태워줘야 돼.
아니 그냥 가, 그냥 가.
한 번.
버려, 손절 손절. 빨리
어, 뭐야, 오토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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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
야!
손절 손절. 미키나노 미키나노 같이 타 빨리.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명절 명절 집 내려가냐? 아, 대충 타고 와. 차 많구만. 빨리 자리 먹어야 돼.
빨리 손절 빨리 빨리.
예, 브이아이피 위험하시거든요 지금. 빨리 오셔요.
브이아이피님이 준비하고 있거든요. 빨리 오토바이 달리세요.
아, 명절 서울 내려가냐고. 여기 어디 자리 어디 먹을까?
여기는, 여, 여기는
하나 집 하나 먹자. 집 하나. 여기 안 좋은데?
안 좋은데?
근데 어디 가도 안 좋을 것 같은데. 아예 갈라면은 아예 이쪽 가셔야 되거든요.
갈라면 저 도로 건너가야 되고.
네. 아예 빨핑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여기 먹고 있죠 그냥.
어, 바뀌었다.
이동해.
뒤에서 오토바이 소리 들립니다. 뒤에서.
아!
야, 가야 돼. 저기 집 있죠? 집 하나 먹자. 차 대고. 집 두 개 중에 위에 집 있지? 저거 우리 집이야. 저기 갑시다.
알겠습니다. 갑시다.
네, 저 집으로 가. 저 집으로.
좋습니다. 갑니다.
어! 아! 아! 아, 뭐 하는 거야?
제발 터지지 마.
야, 옆에 쓰러졌어. 오토바이.
어, 내가
오토바이 살려. 오토바이 살려. 여기 잠깐 정비하고 간다. 정비하고 가. 정비하고 가.
미키나노 죽었어. 빨리 살려. 미키나노 죽었다. 사람, 사람.
사람, 사, 사람 있대. 어디?
육십, 오십오, 육십.
오십오, 육십.
오십오, 오십오, 칠십, 칠십, 칠십 방향.
칠십 방향.
오토바이 두 대.
아, 내렸다, 내렸다. 칠십 방향 내렸어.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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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빨리, 빨리 죽여.
오토바이 탔다. 오토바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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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
어,
이거 뒤에서 쏴요.
오케이.
이백오십오.
다운. 우리 팀 다운.
차, 차대 차로 차로 방어해.
야.
너무 위험해 거기.
차 타, 차 타. 구하고 차 타. 도망갈 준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연막.
이거 살려. 연막.
Fire in the hole.
가지고 내가 견제할게, 견제할게요.
저기구나.
이거 피 먹, 차에서 피 먹으면 될 것 같은데.
타라라라.
위에 오토바이 소리.
아이고, 아이고.
그 마실 거 있으세요? 아니, 몰라.
저기 airdrop 있다.
차 타자.
다, 다 구했어요?
수류탄.
차 타, 차 타. 집으로 이동, 집으로 이동.
오케이.
아픈 사람은 타서 치료해, 타서 치료해. 아픈 사람 타서 치료해. 타, 타, 타. 집으로 이동, 집으로.
방탄유리야.
아, 저 피다.
어어어. 방탄이야! 이거 방탄이야! 바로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에! 야! 왜 일로 오지 마! 나이스! 이거 방탄이야! 셋이야, 셋!
도망, 도망.
집으로 가, 집으로 가! 튼튼한데, 방탄?
아, 선생님아! 나!
아, 이거 방탄유리다.
야, 방탄 괜찮다. 아무도 안 다쳤죠? 야, 옆으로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집으로 갈게요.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집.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들어가.
어. 와, 방탄이야, 방탄!
아, 산다, 산다. 와.
괜찮아, 방탄이야. 어, 되게 많은데? 방탄이야, 야! 아! 야, 방탄인데 체력 있다! 방탄 체력 있다. 내려, 내려. 복수해라, 복수. 두 명 남았네. <laughs> 아, 방탄도 체력은 있어. 복수하쇼. 나이스.
아, 총알 없어. 아, 개웃겨.
죽여, 죽여!
이 왼쪽으로 뛰었어요, 한 명.
복수해, 복수!
산에서, 산에서, 산에서.
한 번님 조심.
복수하라고, 복수하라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복수해. 일도 필요 없어. 죽여. 그렇지, 거기다.
그렇지, 그렇지, 그놈들, 그렇지.
바로 쟤다, 바로 쟤.
아이고.
아.
아하, 이거 잘하는 사람 뽑은 거 맞나?
아하, 아니 이, 이 사람 보급병인 것 같은데요?
아니, 보급병 좀 팔 번이고. 야, 오른쪽 다시야. 어, 연사 좋다. 아, 안 맞아, 안 맞는 것 같은데. 우리 한 명 누웠어. 뚜벅, 뚜벅이 누웠어. 뚜벅이. 일단 수류탄. 어.
저 백오십 도 산에서 죽을게.
버기 형 살려줘, 버기 형.
못 살립니다.
어, 어, 쏜다, 쏜다. 안 될 것 같아. 혼자서 해, 혼자서.
있어 여기.
킁캉 킁캉 혼자서 해.
넘버 포 알아이피.
이거 형이 잘하는 존버 가죠.
오른쪽 오로바이. 아니, 저 세놈 세놈 세놈이나 있어.
노노해 노노해.
아, 이거 아닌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아, 우리 보급 보급병
열세 명이거든? 열세 명이니까 어, 집에 들어가면 에이더블 에이더블 있대.
들어가면 에이더블유엠 있어요.
무리하지 말고, 복수할 무리하지 말고. 안 해도 돼, 무리 안 해도 돼. 일 등 하자, 일 등. 존버 존버.
고수들만 하는 거 같아.
편한 대로 해, 편한 대로.
뭐가?
하고 싶은 대로. 에이답 어딨어요? 일 층에 있다며.
반대편 반대편 집이요.
시체 시체.
반대편 집 일 층.
팔 초.
에이답.
시체에 있어요.
일단 실 초.
야, 이 아닌데.
<laughs> 오케이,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한 명 다운 됐어.
반대집 반대집.
반대집 일 층에 에이답 있대.
자기장 들어가야 돼요.
어, 수류탄.
들어가야 돼.
엄청 많다. 네 놈이다, 네 놈. 길리슈트 서 있어 버리고.
와, 투마 빵쳐.
기장 기장.
아, 쟤네 다 쟤네 다 죽는다. 죽어라.
아이고.
삼 등 유하.
삼 등. 나쁘지 않았다.
아쉽다.
어, 아쉽다.
네, 사랑합니다.
정신은 없지만 나쁘지 않았어. 지금 후반에 좀 너무 무리해서 그렇지.